대한민국 최고의 트로트 황제가 탄생했다. 3월 14일 열린 TV조선의 오디션 프로그램 내일은 미스터트롯 결승전에서 임영웅은 마스터 총점 50%, 대국민 응원투표 20%, 실시간 국민투표 30%를 모두 합친 종합평가에서 최고점을 받아 1위 진, 젠이 됐다. 임영웅은 실시간 국민투표 유효투표수 542만 8,900표 중 137만 4,748표, 25.32%를 받았다. 임영웅은 경연 초반부터 감동을 불러오는 노래 실력으로 마스터와 시청자들의 시선을 끌었다. 경연을 펼치는 동안 설운도의 보랏빛 엽서, 노사연의 바램, 김광석의 어느 60대 노부부 이야기 등을 불러 원곡 가수보다 더 곡을 잘 소화해냈다는 평가를 받았고, 결승전에서는 도성의 배신자를 불러 시청자들의 심금을 울렸다. 임영웅은 경연기간 무대에서 흔들리지 않는 모습을 보였지만 우승자가 발표되는 순간 눈물을 터뜨리며 시청자들에게 큰절을 올렸다. 임영웅은 상금 1억 원과 수제화, 대형 SUV와 안마의자, 조영수 작곡가의 신곡을 받게 됐다. 미스터트롯 자체 최고 시청률 35.7%를 기록, 종편 시청률의 역사를 새로 썼다. 2위 선, 샤는 영탁, 3위 미, 메이는 이찬원에게 돌아갔다. 미스터트롯 경연 참가자들은 4월 18일 서울을 시작으로 7월까지 전국 투어 콘서트 무대에 오른다. 이날 제작진은 진선미 다큐 3일이라는 코너로 미스터트롯 이후 달라진 이들의 일상을 공개했다. 먼저 임영웅이 포천으로 금에 환영하는 모습이 전파를 탔다. 이날 임영웅은 포천으로 가족들을 만나러 가 미용실에서도 미니 콘서트를 여는 것은 물론 곳곳에 붙은 우승 축하 플랜카드가 붙어 그의 인기를 실감케 했다. 또한 어머니와 같이 할머니를 보러 가는 길에도 그를 알아본 시민들의 환호성이 달라진 임영웅의 위상을 증명했다. 임영웅의 어머니는 요즘은 내가 하늘을 나는 것 같다. 전생에 내가 나라를 구한 것 같다. 고 기뻐했다. 이에 임영웅은 그래도 이 모든 것이 우리 것이 아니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야 한다. 고 마음을 다잡았다. 임영웅의 어머니 역시 내가 전에도 말하지 않았느냐? 초심을 잃으면 안 된다. 내가 그동안 가장 많이 받았던 연락이 우울증을 앓았다.
환자다 라는 말과 영웅씨 노래를 듣고 치유가 됐다는 말이었다. 면서 늘 지금 같은 마음가짐을 유지할 것을 당부했다. 임영웅은 이 프로그램에 나가지 않았으면 어쩔 뻔했느냐, 며 그분들에게 위로와 치유를 드릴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영광이라고 화답했다. 트로트 가수 임영웅의 최근 근황 소식으로는 트로트 예능 프로그램 미스터트롯에 참가했다고 합니다. 뛰어난 트로트 노래 실력과 훈훈한 비주얼로 화제가 되었네요. 어머니를 생각하며 노래 바램을 부르며 심사위원들에게 감동을 주었고 올하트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트로트 가수 임영웅의 과거 리즈 시절 사진과 키, 결혼 등 다양한 정보들을 살펴보겠습니다. 그럼 밑에서 인스타그램 사진부터 훈훈한 기사 사진까지 보실까요? 먼저 트로트 가수 임영웅의 간단한 프로필부터 알아보겠습니다. 본명 임영웅, 1991년 6월 16일 생으로 만으로 실제 나이 28살이네요. 고향 지역은 경기 포천시이며 학력사항은 경복대학교입니다. 키 182cm, 몸무게 67kg이네요. 그리고 소속사 물고기뮤직으로 데뷔 시기는 2016년 디지털 싱글 앨범 미워요, 소나기라고 하네요. 가족, 혈액형 정보는 없습니다. 임영웅 직업 트로트 가수로 원래는 실용음악과 출신으로 발라드 가수를 꿈꿨다고 합니다. 하지만 포천 한 가요제에서 노래 내 나이가 어때서를 부르며 트로트에 흥미를 느꼈다고 해요. 관객들에게 큰 박수를 받았고 최우수상 수상도 했습니다. 이후 트로트 대회에서 1등을 많이 했다고 해요. 특히 전국 노래자랑에 참가하여 최우수상을 받으며 트로트 가수 꿈을 제대로 가졌습니다. 노래 앨범을 발매한 것은 이번인데 노래는 미워요 소나기, 멋이 중언디라고 하네요. 임영웅 트로트 가수의 과거 리즈 시절 사진을 보니 지금과 너무 똑같네요. 똑같은 이목구비로 성형수술은 안 한 것 같습니다. 지금도 잘생긴 동안 얼굴과 탄탄한 몸매가 돋보입니다. 인스타그램 사진에서도 훈훈한 일상 모습을 볼 수 있네요. 그리고 제대로 주목을 받은 것은 예능 프로그램 일요일이 좋다 판타스틱 듀오 이수영 편에 나오면서라고 하네요. 그 당시 홍대 트로트 영웅으로 출연했습니다. 최근에는 교양 프로그램 행복한 아침의 게스트로 나왔네요. 임영웅 트로트 가수는 결혼 안 한 미혼으로 지금 여자친구 유무에 대해서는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열애설 기사가 난 적도 없네요.
그리고 임영웅은 트로트 장르를 공부를 하면 할수록 깊이가 있다고 했습니다. 한이라는 감정이 서려있다며 그런 게 어려움이 크다고 했네요. 유력한 우승 후보로 앞으로도 뛰어난 트로트 무대를 기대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트로트 가수 임영웅의 과거 데뷔 전 사진과 키, 결혼 등 다양한 정보들을 살펴봤습니다. 유익한 시간이 되셨기를 바라며 이상 오늘의 정보였습니다. 미스터트롯 시청률 그래프는 단 한 번도 꺾인 적이 무한 상승 곡선만을 그렸다. 첫 회에서 기록한 12.7%를 시작으로 방송 5회 만에 시청률 20%를 돌파하며 종편 채널 출범 역사상 가장 높은 시청률을 기록한 프로그램으로 등극했으며 8회에서 방송계 꿈의 시청률이라는 30% 벽을 깨부순 데 이어 최종 결승전이 펼쳐진 11회에서 결국 35.7%라는 예능계를 넘어 방송가의 길이 남을 신화적인 레전드 시청률 수치를 써내는 대업적을 이뤄냈다. 뿐만 아니라 한국기업평판연구소가 집계하는 예능 브랜드 평판 순위, CJ ENM과 닐슨코리아가 내놓는 콘텐츠 영향력 평가 지수 순위, TV 화제성 분석기관 굿데이터 코퍼레이션에서 집계하는 TV 화제성 순위 등 각종 리서치 기관이 실시한 예능 순위에서도 11주 연속 줄곧 1위 자리를 수성하는 기염을 토했던 터, 더불어 다시보기, VOD, 다운로드 수와 무대 영상 조회수, 음원 차트 등에서 괄목할 만한 기록을 만들어냈으며 출연자 화제성 순위에서도 미스터트롯 주요 출연진이 연일 상위권에 랭크되는 등 온라인상에도 폭발적인 반응을 불러일으켰다. 평일, 늦은 밤, 비지상파 채널이라는 여러가지 핸디캡을 딛고 이뤄낸 빛나는 업적들을 통해 미스터트롯은 21세기 신국민 예능의 탄생이라는 타이틀을 얻었다. 대중문화계 판도를 완전히 바꿔버렸다. 미스터트롯은 전작 미스트롯로 불 지폈던 트롯 열풍의 최정점을 찍었다. 미스터트롯의 뜨거운 인기로 인해 각종 음원 사이트에 트롯 차트가 긴급 신설되는가 하면 미스터트롯 무대에서 선보였던 경연곡이 줄줄이 차트인됐고 뒤늦게 재조명 받은 트롯곡이 역주행하는 쾌거까지 이끌어냈다. 또한 미스터트롯을 통해 중장년층 전유물로 여겨져 왔던 트롯이 전세대의 각광을 받기 시작하자 지상파 비지상파가 가리지 않고 트롯 예능을 줄줄이 신설해 트롯 열풍에 가세하는 진풍경이 벌어지기도 했다. 급기야 현재 방송되는 예능 프로그램들 역시 트롯을 주요 예능 소재로 삼아 특집 방송을 편성했다. 미스터트롯의 기적이 음악계는 물론 공연계와 방송가 등 대중예술 문화계 전체의 판도와 흐름을 완전히 뒤바꿔버린 셈이다. 참가자 가창력이 우선, 기본에만 충실했다. 미스터트롯은 그간 오디션 서바이벌 예능 프로그램의 고질적 병폐로 여겨진 개인사에 치중해 감성에 호소하는 신파적 스토리텔링 등에서 벗어나 오로지 참가자의 노래 실력 그 자체에만 집중한